중국이 정말 무섭게 우리나라 산업들을 추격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할 디스플레이뿐만 아니라 화학, 정유, 조선, IT, 반도체, 사실상 우리나라가 자신 있어 하는 모든 분야에서 중국의 추격이 매우 거세죠. 그렇다면 여기서 한번 이렇게 물어볼게요. 중국이 못하는 걸 딱 하나만 꼽아봐라, 이렇게 말하면 뭘 선택하실 건가요? 저는 주저없이 새로운 거라고 말할 것 같습니다. 중국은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fast follower입니다. 하지만 first mover와는 거리가 멀죠. 중국이 이뤄낸 성과들은 대부분 다른 나라 산업이 먼저 개척해낸 시장을 매우 빠르게 잠식하는 것에 치중돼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할 디스플레이 분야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국의 디스플레이 업체들이 엘시디와 중소형 올레드를 넘어 대형 올레드 패널에서까지 국내 업체들을 추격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 시간을 얼마나 늦출 수 있는가의 문제일 뿐, 이 분야에서 중국에게 따라잡히는 것 자체는 기정사실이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죠. 그렇다면 우리나라 업체들이 집중해야 할 것은 간단합니다. 바로 중국의 약점, 중국이 하지 못하는 새로운 것을 우리가 먼저 찾아내서 초격차를 벌리는 겁니다. 디스플레이 업계의 한 관계자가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중국도 이미 육 세대 올레드 디스플레이를 생산하고 있다. 우리가 중국과의 초격차를 벌리기 위해서는 팔 세대, 십 세대 올레드로 재빠르게 나아갈 뿐만 아니라 무기 발광 디스플레이 등 완전히 새로운 분야에 대한 기술 투자도 강화해야 한다. 그렇다면 우리나라 디스플레이 업체들이 새롭게 개척해 나가고 있는 미래 디스플레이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먼저 초소형 올레드 혹은 마이크로 올레드라고 부르는 디스플레이입니다. 왜 또 올레드냐고요? 이 마이크로 올레드는 이름만 올레드지, 그러니까 유기물을 발광체로 사용한다는 것을 빼면 사실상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올레드와는 완전히 다른 기술입니다. 바로 이 마이크로라는 이름에 모든 것이 들어가 있습니다. 픽셀 크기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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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기 때문에 정말 굉장히 초초초초초 고해상도를 구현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게 어디에 쓰일까요? 바로 가상현실 기기입니다. 가상현실 기기에는 어떤 디스플레이가 필요할까요? 우리가 이 티비나 스마트폰을 볼 때와 달리 가상현실 기기는 정말 눈 바로 앞에 이렇게 화면이 펼쳐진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픽셀의 크기가 매우 매우 작아야 합니다. 안 그러면 픽셀이 눈으로 보여서 몰입감이 확 떨어져 버리거든요. 이걸 그물 현상이라고 하죠. 그러면서 가상현실 기기는 우리가 머리에 쓰잖아요. 그러니까 가벼워야 됩니다. 가벼움과 매우 매우 작은 픽셀, 이걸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는 게 바로 마이크로 올레드죠. 이쪽 분야에서 세계에서 가장 앞서 있는 곳이 바로 엘지디스플레이입니다. 엘지디스플레이가 지금 애플이 열심히 개발하고 있는 애플의 가상현실 기기에 올레드 오에스를 공급할 것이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죠. 올레드 오에스가 뭐냐고요? 바로 마이크로 올레드입니다. 마이크로 올레드는 실리콘을 기반으로 제작되기 때문에 OLED on silicon, 줄여서 올레드 오에스라고 불리는 거죠. 엘지디스플레이는 세계에서 유일하게 투명 올레드를 생산하고 있는 기업이기도 합니다. 티비가 투명하대요. 이게 말이 되냐고요? 진짜 딱 봐도 약간 에스에프다 싶지 않나요? 디스플레이가 투명하다면 정말 여러 분야에서 유용하게 쓰일 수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 평소에 창문처럼 사용하는 티비를 만들어낼 수도 있겠죠. 아니면 상점의 진열대에 유리 대신 설치해서 마치 증강현실처럼 제품의 정보를 디스플레이에 표시해 줄 수도 있을 겁니다. 실제로 엘지디스플레이는 세계 최대 가전제품 박람회 씨이에스 이천이십이에서 쇼핑몰용 투명 올레드 디스플레이 솔루션을 공개해서 호평을 받기도 했어요. 그럼 삼성 디스플레이는요?
삼성 디스플레이와 삼성전자 엘이디 사업부의 마이크로 엘이디는 현재 올레드를 중심으로 흘러가고 있는 디스플레이 업계를 완전히 뒤집어 놓을 수도 있다는 평가를 받는 기술입니다. 아까 디스플레이 업계 관계자가 했던 말 중에 무기 발광 디스플레이라는 단어 기억하시나요? 그게 바로 마이크로 엘이디입니다. 말 그대로 유기체를 발광물질으로 쓰는 올레드와 달리 무기체를 발광물질으로 쓰기 때문에 무기 발광 디스플레이라고 부르는 건데요. 무기체는 유기체보다 산소나 수분 등에 당연히 강하겠죠. 그러다 보니 야외에서는 실내에서보다 성능이 떨어지게 되는 올레드보다 훨씬 더 안정적입니다. 또 올레드의 가장 큰 단점으로 꼽히는 번인 현상도 해결할 수 있고요. 또 패널을 틈새 없이 연결할 수 있기 때문에 이론상으로는 디스플레이를 무한하게 크게 만들 수 있다고 해요. 물론 마이크로 엘이디를 포함한 무기 발광 디스플레이 기술은 아직 갈 길이 먼 기술이긴 합니다. 삼성전자에서 세계 최초로 이천이십 년에 마이크로 엘이디 티비를 출시하기는 했는데 가격이 무려 일억 칠천만 원입니다. 올해 삼 분기에 생산이 시작된 차세대 제품도 역시 일억 원이 넘는 판매가가 책정돼 있어요. 아직까지 대중화는 어렵다는 얘기죠. 하지만 삼성전자와 삼성디스플레이는 이 기술이 상용화 단계에 올라오기만 한다면 올레드는 우리 더 이상 생산하지 않을 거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이 기술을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삼성디스플레이 하면 역시 폴더블 디스플레이도 빼놓을 수 없겠죠. 삼성디스플레이는 올해 세계 최대 규모 디스플레이 전시회인 에스아이디 이천이십이에서 폴더블 디스플레이와 관련된 신기술을 공개했는데 영상을 보면 뭐 아주 바깥으로 접었다 안으로 접었다 슬라이드도 했다가 아주 난리도 아니에요. 폴더블 디스플레이 이야기에서도 볼 수 있지만 사실 디스플레이 업계의 혁신은 단순히 디스플레이 업계에서 끝나는 얘기가 아닙니다. 삼성전자가 애플과의 스마트폰 폼 팩터 싸움에서 처음으로 승리했던 스마트폰이 바로 갤럭시 폴드잖아요. 삼성전자가 접는 스마트폰이라는 혁신을 이뤄낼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원동력은 바로 삼성전자가 아닌 삼성 디스플레이가 이 폴더블 디스플레이를 만들어냈기 때문이거든요. 이 사례에서 알 수 있듯이 디스플레이 기술의 혁신은 그대로 IT 기기 폼 팩터의 혁신으로 이어집니다. 우리나라 디스플레이 산업이 중국의 매서운 추격을 떨쳐내고 혁신을 통해서 초격차를 이룰 수 있다면 그 효과가 IT 산업 전체로 퍼져나갈 수 있다는 뜻이죠. 디스플레이 업계의 혁신을 통해 우리나라 IT 산업이 세계의 IT 산업을 이끌어갈 날을 한번 기대해보고 싶습니다.